안녕하세요, 이상혁입니다. 이번 주 목차로 보는 책 소개는 바로 이 책입니다. 자, 직업의 지리학. 직업의 지리학은요, 아시는 분은 다 아실 만한 책인데 굉장히 재미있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책의 페이지는 대략 한 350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350페이지라는 책이 보통 이 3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이면 이게 손가락으로 이제 한 마디 정도 되는 분량이에요. 그러면 대부분 요 정도면 책이 좀 두껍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책 소개를 드리면서 가급적이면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애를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앞으로 계속 책 소개를 하다 보면 아마 두꺼운 책이나 어려운 책도 제가 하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책을 읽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두껍다, 얇다, 어렵다, 쉽다 이거를 미리 생각하고 책을 읽는 것은 제가 볼 땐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책을 물론 우리가 앞에 1페이지부터 끝페이지까지 한꺼번에 쭉 해서 한 번에 읽는 게 제일 좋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일부 내용들만 보고 참고로 하는 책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 직업의 지리학이라는 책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고 자기 어떤 직업을 갖고 커리어를 바꾸고 하고 있는 과정에서 지금 제일 많이 궁금한 것들이 어떤 것들이냐면 무언가 계속 변화하고 있고 내가 그 변화에 맞춰가야 되는데 그 변화에 맞춰가려면 대부분 뭐라고 생각하시냐면 내 직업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저도 헤드헌팅을 한 15년 넘게 했지만 특히 IT 쪽이나 이런 쪽은 계속 뭔가 업무가 바뀌어요. 그 기술이 발전하면서. 하지만 그 직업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IT가 아닌 흔히 말하는 일반적인 직업, 전통적인 직업, 이런 직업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전통적인 직업이라 해도 좋은 직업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의사도 있고 변호사도 있고 아니면 일반적인 개인 가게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설계를 하시는 분들 있고 여러 가지 자기 기술을 가지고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죠? 그럼 이런 분들이 5년, 10년, 20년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다가 무언가 시대가 갑자기 빨리 변하는 걸 느끼면서 나도 변하고 싶은데 그러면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이 변화에 따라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책이 그 고민에 많은 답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이 제목에 보시는 것처럼 직업의 지리학이에요. 내가 어느 지리에, 어느 지역에 어떤 마인드로 어떻게 포지션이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직업이 되게 의미가 있고 또 잘 될 수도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직업이 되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거 이제 미국의 사례거든요. 미국의 사례인데 이 나오는 내용들 중에 한 사례를 들어보면 똑같은 변호사인데 산호세 같은데 샌프란시스코나 산호세나 IT 기업들이 많은 곳에서 변호사를 하는 사람, 똑같은 연차에 예를 들어 같은 7년 차에 변호사를 하는 사람과 아니면 기존 어떤 Rust Belt, 그 제조업 기반의 옛날 도시에서 변호사를 하는 사람과 똑같은 일을 하는데도 그 연봉 차이가 상당히 많이 한 30% 이상 연봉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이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제 극단적인 한 가지 예이기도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지리적으로 사람들의 직업과 생산성과 여러 가지 흐름이나 이런 것들이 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흐름이 단지 개인의 어떤 직업이나 어떤 커리어에 국한된 게 아니고 내가 어느 위치, 어느 지역에서 그 지역에 있는 누구를 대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내가 잘하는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생산성이나 결과가 달라진다는 여러 가지 복잡한 얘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시대가 흘러가는 것에 대해서 막연하게 두려워하거나 아니면 거기에 무조건 맞추려고 내가 뭔가를 많이 변하려고 하기보다는 지리적으로, 지역적으로 그 변화가 흘러가는 흐름을 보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직업을 가지고 거기서 최대한 무언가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훨씬 더 맞는 방법이다라는 내용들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면 시작에 첫 번째가 제조업의 흥망입니다. 미국의 그 공업단지, 자동차를 만들고 막 옛날 활발했던 공업단지 지역이 죽어들고 그 제조업이 완전히 이제 바닥을 찍었죠. 바닥을 찍으면서 그 생산을 어디서 합니까? 중국에서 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중국에서 하는 생산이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IT나 기술적인 부분들, 제조업에서 좀 특화된 부분들이 굉장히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노동시장이 변하고 그 다음에 생산성이란 것에 대한 어떤 개념 자체가 변하게 되는데, 여기서 설명은 거인의 죽음이라고 말하거든요. 기존의 제조업 기반이었던 미국이 어떤 큰 변화를 겪게 되면서 나타나는 그 현상에 대해서 일단 설명이 돼요. 그러면서 기존에는 그 산업 자체가 리드를 했다면 두 번째가 스마트 노동인데, 이건 뭐냐면 어떤 혁신적인 일자리를 하나 가지고 또는 혁신적인 일을 하는 회사가 하나 생김으로 인해서 그 회사나 일자리를 주변으로 기타 일반적인 일자리, 흔히 말하는 뭐 세탁소부터 해서 막 이런 기본적인 전통적인 일자리들이 같이 발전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일자리들이 계속 순환을 하면서 기존의 혁신적인 일자리가 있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기존의 일자리들이 같이 발전하고 활성화된다는 내용을 보여줘요. 그래서 이것도 결국에는 그것이 더 활성화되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 지역에 중심으로 해서 일자리를 어떻게 변화하는지가 두 번째 장에 나오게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제조업의 흥망, 지금 현재 닥친 상황, 그동안의 큰 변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스마트 노동, 소위 말하는 혁신적인 일자리를 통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구글이라든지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유통이나 아니면 유튜브 같은 컨텐츠나 이런 것들을 하는 혁신적인 일을 하는 곳과 일자리들이 생기면서 그것이 그 지역 전체를 또 도시 전체를 어떻게 바꿔가는지 내용이 나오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어떤 지역에 어떤 회사가 위치해 있는 곳에서 내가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일을 하는데 내 급여나 아니면 내가 받는 처우 또는 앞으로 비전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이 이제 세 번째 나옵니다. 거대한 분리의 물결이라는 내용이고요. 그렇게 해서 그걸 중심으로 그 이후에 이동성과 생활비 불평등, 똑같은 생활을 하지만 같은 생활비로 지역마다 어느 정도 차이가 나고 다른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 변화, 차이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쭉 이어집니다. 그러면서 부는 더욱더 강해지고 빈곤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자, 이런 극단화돼가는 이런 상황에서 무엇이 또 우리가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 될 건지까지 해서 마지막에 새로운 인적 자본의 세계까지 이렇게 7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요 짧은 시간 동안 제가 이 내용들을 다 설명드리기 좀 어렵고요. 기본적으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직업의 지리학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서울이나 대도시 중심으로. 사실 우리나라는 대도시가 아니고 아예 서울과 경기 중심으로 경제가 좀 많이 집중화되어져 있죠. 그래서 같은 일을 할 때 뭔가 내 직업이나 어떤 앞으로 장래나 이런 거에도 고민을 하시거나 생각을 하실 때 같은 일이지만 내가 어느 지역에서 어떤 마인드로 누구를 대상으로 어떻게 일을 하는지가 똑같은 일이지만 그 value가 달라지고 내용이 달라진다. 그리고 앞으로 변화되는 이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따라갈 필요가 있는데, 단지 내가 변하고 내가 직업을 바꾸는 게 능사가 아니고요. 내가 어느 지역에서 누구와 어떤 관계를, 그러니까 내가 어떤 기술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 내가 누구와 어느 지역에서 어떤 일 안에 일을 같이 하고 있는지가 사실은 더 중요하다는 얘기죠. 제가 커리어 관련해서 상담이나 컨설팅 할 때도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기본적인 기술이 뭐냐, 난 프로그래머다, 나는 뭐 요리사다, 이런 기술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사람의 어떤 커리어를 끝까지 이어주는 건 뭐냐면 그 사람의 기술 능력도 능력이지만 사람하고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환경이에요. 내가 어떤 환경에서 누구와 어떻게 지내냐에 따라서 그 커리어의 그 수명이 이제 달라지는 거죠. 그런 것처럼 그것이 유지가 되려면 지역적으로 내가 속해 있는 어떤 국가에서 또는 도시에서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고 어떤 사람들이 소위 말해서 지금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지금의 분위기를 리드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사람들 중심으로 어떤 일자리를 포진하고 있고 내가 거기에 어떤 형태로 일조를 해서 같이 그 흐름을 따라갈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자기 직업을 또는 자기 역량을 중심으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도록 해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직업의 지리학은 여러분들이 한번 시간 되실 때 쭉 읽어보면서 비록 미국의 사례이긴 하지만 우리나라도 거의 사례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내용 보시면서 뭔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어떤 미래에 대한 직업에 대한 어떤 불안을 단지 내 자기개발과 커리어뿐만이 아니고 흘러가는 흐름을 보면서 내가 어디에 위치해야 될지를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소개시켜드릴 책은 이 직업의 지리학, 엔리코 모레티의 직업의 지리학이었습니다.